전 세계 공항에서 단지 여권 하나로 사람들의 운명이 달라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한국 여권이 가진 놀라운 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당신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이 누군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 저희 채널은 이제 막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앞으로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그 진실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보세요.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이지? 저는 파리 샤를드골 공항 입국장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똑같은 아시아인인데도 누군가는 십여 분간 질문을 받고 있었고 다른 누군가는 삼십 초 만에 통과하고 있었어요. 차이는 단 하나, 손에 들고 있는 여권의 색깔이었습니다. 저는 이십여 년간 해외 특파원으로 일하며 수많은 공항을 거쳐왔지만 이런 극명한 대조는 처음 봤어요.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파리의 차가운 겨울 공기가 입국장 안까지 스며들던 그날, 저는 우연히 여권 하나가 가진 놀라운 힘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입국 심사대는 분명히 두 개의 줄로 나뉘어 있었어요. 한쪽은 유럽연합 시민들을 위한 줄이었고 다른 한쪽은 제삼 국 국민들을 위한 줄이었죠. 그런데 제삼 국 줄에서도 유독 빠르게 통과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겨 자세히 관찰해봤어요. 그들이 들고 있는 여권의 색깔은 파란색이었고 표지에 대한민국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관들은 그 여권을 받아들고는 별다른 질문도 없이 도장을 찍어주고 있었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며 저는 그 장면을 계속 지켜봤습니다. 다른 나라 여권을 가진 사람들은 여러 가지 질문을 받고 때로는 추가 서류까지 요구받는데 한국 여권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번거로움이 전혀 없었어요. 한 명의 한국인 여행객이 심사대를 통과하는 모습을 유심히 봤습니다. 중년 남성이었는데 정중한 인사와 함께 여권을 건넸어요. 심사관은 여권을 받아보고는 미소를 지으며 환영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찍어준 후 여권을 돌려주었죠. 저는 그 순간 궁금증이 더욱 커졌습니다. 왜 한국 여권은 이렇게 쉽게 신뢰를 받는 걸까요? 단순히 외교적 협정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후 유럽 각국을 취재하며 이 현상을 더 깊이 관찰해보기로 했습니다. 한국 여권이 가진 이 조용한 힘의 비밀을 파헤쳐보고 싶었거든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노트에 첫 번째 관찰 내용을 적었습니다. 파란색 여권, 왜 이렇게 특별한 대접을 받는가?
이것이 저의 긴 취재 여행의 시작이었어요. 공항에서의 의문을 풀기 위해 저는 파리 시내로 향했습니다. 샹젤리제 거리의 명품 매장들이 즐비한 곳에서 더욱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됐어요. 한 고급 브랜드 매장 앞에서 저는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매장 안으로 들어가는 두 명의 고객이 있었거든요. 먼저 들어간 것은 중국 출신으로 보이는 여성이었어요. 그녀는 최신 디자이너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충분히 구매력이 있어 보이는 고객이었죠. 그런데 매장 직원의 반응이 예상과 달랐어요. 인사는 형식적이었고 눈빛은 어딘가 경계하는 듯 했습니다. 상품을 보여달라고 하자 직원은 신용카드부터 확인하려 했어요. 정말 살 것인지 의심하는 듯한 태도였죠. 바로 그때 매장 안으로 또 다른 고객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인으로 보이는 중년 부부였어요. 그들의 복장은 특별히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단정한 정장을, 아내는 깔끔한 치마를 입고 있었죠. 그런데 직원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서 오세요. 밝은 미소와 함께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상품 설명도 자세히 해주고 다양한 옵션들을 보여주며 친절하게 안내했어요. 신용카드 확인 같은 절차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구경하세요라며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줬죠. 저는 이 장면을 지켜보며 깜짝 놀랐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첫 번째 고객이 더 부유해 보였는데 왜 대접이 이렇게 다른 걸까요? 잠시 후 매장 밖에서 그 한국인 부부와 우연히 마주쳤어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어봤습니다. 혹시 여기서 자주 쇼핑하시나요? 남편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유럽 어디를 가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유럽 어디를 가도라는 표현이 인상적이었거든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어떤 패턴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저는 오늘 본 장면들을 정리해봤어요. 공항에서의 빠른 통과, 매장에서의 차별적 대우. 모두 여권 색깔, 즉 국적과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 걸까요? 경제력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저는 노트에 두 번째 질문을 적었습니다. 왜 같은 아시아인인데도 대우가 이렇게 다른가? 이 의문을 풀기 위해서는 더 체계적인 조사가 필요했어요. 궁금증을 참을 수 없어 저는 호텔방에서 노트북을 켰습니다. 여권 파워 지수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온 결과에 깜짝 놀랐습니다. 헨리 패스포트 인덱스 최신 순위에 따르면 한국 여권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했어요. 무려 백구십이 개국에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다는 수치였습니다. 이는 미국보다도 높은 순위였죠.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화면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미국이 백팔십구 개국, 영국이 백구십 개국인데 비해 한국은 백구십이 개국이었습니다. 불과 삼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 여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몇 개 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놀라운 변화였어요. 더 놀라운 것은 중국과의 비교였습니다. 중국 여권은 팔십 개국 정도에만 무비자 입국이 가능했어요. 한국의 절반도 안 되는 수치였죠. 경제 규모로만 본다면 중국이 훨씬 크지만 여권의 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는 더 깊이 파고들어 봤어요. 일본은 백구십삼 개국으로 첫 번째, 싱가포르와 독일이 공동 두 번째였고 한국이 세 번째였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일본과 한국이 압도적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게 단순히 경제력 때문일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지디피만 놓고 보면 한국보다 큰 나라들도 많은데 왜 여권 파워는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외교부 자료를 더 찾아봤어요. 한국이 무비자 협정을 맺은 나라들의 목록을 보니 정말 다양했습니다. 유럽연합 국가들은 물론이고 남미, 동남아시아, 심지어 일부 아프리카 국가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특히 유럽연합과의 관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인은 유럽 스물일곱 개국 어디든 무비자로 구십 일까지 체류할 수 있었어요. 이는 미국인과 동일한 수준의 대우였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취재에서 만났던 한 외교관의 말이 떠올랐어요. 여권 파워는 그 나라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단순히 경제력만이 아니라 정치적 안정성, 국민의 질서의식, 불법 체류율 등이 모두 고려되죠. 그렇다면 한국이 이런 신뢰를 얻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저는 더 구체적인 자료를 찾아봤어요. 한국인의 해외 불법 체류율은 오이시디 평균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또한 범죄율이나 사고 발생률도 다른 나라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이었어요. 흥미로운 점은 시간의 변화였습니다. 구십 년대만 해도 한국 여권으로 무비자 입국 가능한 나라는 스무 개 남짓이었어요. 하지만 이천 년대 들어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고 특히 이천십 년 이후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우연이 아니다. 저는 확신했어요. 숫자 뒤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인에 대한 세계의 인식이 바뀌었고 그것이 이런 수치로 나타난 것이겠죠. 저는 노트에 세 번째 질문을 적었습니다. 무엇이 한국을 이렇게 신뢰받는 나라로 만들었을까? 이제 숫자가 아닌 실제 현장에서 그 답을 찾아봐야 했어요. 숫자로만 보던 의문을 실제 현장에서 확인하고 싶어 저는 로마로 향했습니다. 바티칸 박물관 근처에서 정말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하게 됐어요. 오전 아홉 시경 박물관 입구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개인 관광객들과 단체 관광객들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취재를 위해 한국인 단체 관광객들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로 놀란 점은 그들의 대기 모습이었어요. 가이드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라고 하자 모두 조용히 줄을 맞춰 섰습니다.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도 없었고 줄을 새치기 하려는 사람도 없었어요. 심지어 아이들까지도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반면 옆에 있던 다른 국적의 관광객들은 달랐어요. 큰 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줄을 이탈해서 사진을 찍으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가이드가 소리를 질러도 잘 따르지 않는 모습이었죠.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자 더욱 뚜렷한 차이가 보였어요. 한국인 관광객들은 가이드의 설명에 집중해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저기 보시면이라고 하면 모두 조용히 그 방향을 바라봤어요. 작품 앞에서도 질서정연하게 한 줄로 서서 감상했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다. 저는 속으로 감탄했어요. 특별한 지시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었거든요. 점심시간이 되자 더욱 놀라운 장면을 봤습니다. 단체 식당에서 식사를 마친 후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사용한 테이블을 깨끗하게 정리했어요. 휴지나 음식 찌꺼기를 스스로 치우고 의자도 제자리에 밀어 넣었습니다. 식당 직원이 다가와서 고마워요라고 말했어요. 이탈리아어로 그라치에라고 했는데 표정에서 진심 어린 감사가 느껴졌습니다. 나중에 그 직원과 간단히 대화를 나눠봤어요. 한국 사람들은 항상 이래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른 나라 관광객들과는 정말 달라요. 청소할 일이 별로 없어서 일이 편해집니다. 오후에는 트레비 분수 근처에서 또 다른 장면을 봤어요. 한국인 가족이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주변에 있던 이탈리아 현지인이 다가와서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한국인 가족은 정중하게 감사 인사를 했고 사진을 찍은 후에는 그 사람에게 작은 선물까지 건넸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작은 기념품이었습니다. 그 이탈리아 사람의 표정이 정말 밝아졌어요. Coreano, bravo 라고 외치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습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현지인들도 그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저녁 때 호텔로 돌아가는 지하철에서 한 현지 젊은이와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는 관광업에 종사한다고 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어요. 정말 좋아해요. 예의 바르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거든요. 우리 가게에서도 한국 손님들을 환영해요. 그날 밤 저는 하루 종일 본 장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특별한 말이나 행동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작은 배려들, 질서를 지키는 모습들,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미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뢰의 원천이구나. 저는 깨달았어요.
여권의 힘은 정부 간 협상의 결과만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에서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쌓여서 국가 이미지가 되고 그것이 결국 여권의 힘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로마에서의 관찰 후 저는 베를린으로 향했습니다. 독일 기자들과의 정기 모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게 됐어요. 한국 여권이 왜 이렇게 강한 거죠? 독일 일간지 기자인 클라우스가 물어봤습니다. 경제 규모로만 보면 다른 나라들도 많은데 유럽에서 한국에 대한 신뢰도는 정말 특별해요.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이제까지 관찰한 것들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이 됐습니다. 단순히 지디피나 한류 문화 때문이라고 말하기에는 뭔가 부족했거든요. 아마도 저는 신중하게 말을 시작했어요. 과거를 극복한 방식이 특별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프랑스 르피가로 기자인 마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칠십 년대 한국을 기억하는 유럽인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변화거든요. 전쟁과 가난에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신뢰받는 나라가 된 경우는 드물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깊이 생각해봤습니다. 유럽인들에게 한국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경제 발전을 이룬 나라가 아니라 어려운 상황을 극복한 나라로 인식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탈리아 코리에레 델라 세라의 안토니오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제 아버지는 팔십 년대에 한국에 출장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는 정말 가난한 나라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한국을 보면 정말 놀라워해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변할 수 있지? 라고 말이에요. 영국 가디언의 제임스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유럽인들에게 한국은 희망의 상징이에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나라죠. 그래서 신뢰하는 것 같아요. 그날 밤 저는 호텔에서 한국 현대사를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요. 한국 전쟁 이후 폐허가 된 땅에서 시작해서 천구백구십일 년 유엔에 가입하고 이천 년대 들어 지이십 회원국이 되기까지 정말 극적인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변화의 과정이었어요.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발전했습니다. 자원이 풍부한 것도 아니었고 지정학적 위치가 유리한 것도 아니었어요. 오직 사람들의 노력과 교육에 대한 투자, 그리고 질서를 지키려는 의식이 있었을 뿐이죠. 특히 인상적인 것은 외국인들에 대한 태도 변화였어요. 과거에는 폐쇄적이었던 한국이 점차 개방되면서도 자신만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서구 문화를 받아들이면서도 한국적인 것을 지켜나갔어요. 다음 날 아침 독일의 한 대학에서 강의를 듣게 됐는데 교수가 흥미로운 말을 했어요. 한국은 압축 성장의 모델이에요.
다른 나라가 백 년에 걸쳐 이룬 것을 오십 년 만에 해낸 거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회적 혼란이 최소화됐어요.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 교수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경제 성장 과정에서 사회 불안이나 정치적 혼란을 겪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었죠. 이게 바로 국제사회가 한국을 신뢰하는 이유입니다. 저녁에 베를린의 한 카페에서 현지 거주 한국인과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 이십여 년간 독일에서 살고 있다는 그는 재미있는 얘기를 들려줬습니다. 처음 독일에 왔을 때는 한국에 대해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아시아 어딘가의 작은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이라고 하면 아, 좋은 나라라는 반응이 나와요. 언제부터 그런 변화가 시작됐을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아마도 이천 년대 초부터인 것 같아요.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한류가 시작되면서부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한국 사람들의 행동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노트에 다섯 번째 질문을 적었습니다. 과거를 극복한 방식이 현재의 신뢰를 만들었다면 그 비결은 정확히 무엇일까? 이제 더 구체적인 답을 찾아야 할 때였어요. 교수님, 여권이 명함이래요. 암스테르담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한국 유학생 지혜의 첫 마디였습니다. 경영학을 전공하는 스물다섯 살 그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정말이에요. 여기선 여권 색깔만 봐도 그 사람을 대충 판단해버려요. 지혜는 미국 여권을 가진 친구와 함께 유럽 여행을 한 경험을 얘기했습니다. 제 친구는 미국 여권인데도 한국 여권을 부러워해요. 특히 동유럽 쪽으로 갈 때는 확실히 차이가 나거든요. 정말 그럴까요? 저는 반신반의하며 물어봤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나는데요? 체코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지혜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호스텔 체크인할 때 직원이 제 여권을 보더니 바로 웰컴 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구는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았어요. 얼마나 머물 건지, 뭘 하러 왔는지, 돈은 충분히 있는지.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이야기였어요. 헝가리에서는 아예 다른 대우를 받았어요. 한국 여권을 보여주니까 호텔 직원이 Korean, no problem 이라고 하면서 바로 열쇠를 줬거든요. 신용카드 확인도 없이요. 지혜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친구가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너희 나라 여권이 우리보다 더 믿을 만하나 봐라고. 미국 여권 든 애가 한국 여권을 부러워하는 걸 보니까 정말 신기했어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또 있었어요. 폴란드에서 만난 현지 친구가 그러는데 한국 사람들은 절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는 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임대업자들도 한국인 세입자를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이건 여권을 넘어선 이야기네요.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지혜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 유학생들은 파티도 조용히 하고 집도 깨끗하게 쓰고 월세도 밀리지 않게 낸대요. 그래서 집주인들이 Korean student라고 하면 바로 오케이를 한다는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였어요. 여권이 단순한 여행 문서를 넘어서 일종의 신용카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였거든요. 그런데 이런 일도 있었어요. 지혜가 다른 에피소드를 들려줬습니다. 벨기에에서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였는데 카페 사장이 제 여권을 보고는 "아, 너 한국 사람이구나. 그럼 괜찮아라고 하면서 바로 채용해줬거든요. 면접도 없이요? 저는 깜짝 놀라며 물어봤어요. 네. 그 사장님이 그러는데 한국 사람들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일한다는 소문이 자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이면 믿고 맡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혜의 이야기를 들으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어요. 여권의 힘은 단순히 입국이 쉽다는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에서의 신뢰로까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그래요. 너희 나라는 정말 브랜드가 좋다고. 지혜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처음엔 잘 몰랐는데 유럽에 와서 보니까 한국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보증서 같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생각했어요. 여권이 명함보다 강하다는 지혜의 말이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 여권은 그 사람의 신뢰도를 보증하는 일종의 품질 보증서 역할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궁금해졌어요. 이런 신뢰는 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포르투갈 리스본의 작은 레스토랑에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경 한국인 커플이 들어왔어요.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부부였는데 특별할 게 없는 평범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달랐어요. 메뉴판을 받으며 obrigado라고 포르투갈어로 인사했고 주문할 때도 종업원과 눈을 맞추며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식사 중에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조용히 대화를 나누며 음식을 즐겼죠. 와인을 쏟았을 때는 바로 종업원을 불러서 사과하며 청소를 도왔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떠날 때였어요. 계산을 마친 후 종업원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muito obrigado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종업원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이들은 정말 특별하다. 그들이 나간 후 동료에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그 종업원에게 다가갔어요. 한국 손님들이 어때요? 정말 좋아요. 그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조용하고 예의 바르거든요. 문제를 일으키는 일도 없고요. 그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다른 나라 손님들은 때로 시끄럽거나 무례할 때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도 한국 손님들을 환영해요. 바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권의 힘은 거창한 외교나 경제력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바로 이런 작은 순간들, 일상의 배려에서 나오는 거였습니다. 큰 소리치지 않지만 정중한 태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성향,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모여서 한국 사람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낸 거였어요. 그리고 이 브랜드가 여권의 색깔 하나만으로도 신뢰를 주는 조용한 힘이 되었던 겁니다. 이제 알겠다, 저는 확신했어요. 힘은 소리를 내지 않아도 작동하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발견들을 하나로 엮어줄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필요했습니다. 과연 이런 현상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브뤼셀로 향했습니다. 유럽연합의 심장부에서 한국에 대한 공식적인 시각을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들은 소란스럽지 않지만 항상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브뤼셀의 한 외교관이 제 질문에 답한 말이었습니다. 한 달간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만난 그는 한국에 대한 유럽의 인식을 정확히 표현해줬어요. 유럽연합 본부 근처의 조용한 카페에서 그와 마주 앉아 마지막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동아시아 업무를 담당해온 그는 한국의 변화를 지켜본 산증인이었어요. 처음 한국 외교관들을 만났던 건 구십 년대였습니다. 그가 회상하며 말했어요. 당시만 해도 한국은 우리에게 잠재력 있는 신생국 정도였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는 찻잔을 들며 계속 말했어요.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수십 년간 축적된 이미지가 있죠. 한국은 그 이미지를 정말 조용하게, 하지만 확실하게 쌓아왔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그런 신뢰를 만들었다고 보세요? 약속을 지킨다는 점이에요. 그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외교 협약이든 무역 계약이든 문화 교류든 한국은 항상 약속한 것 이상을 해내요. 그리고 절대 과장하지 않죠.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지난 한 달간의 여정이 머릿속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파리 공항에서 본 빠른 통과, 명품 매장에서의 친절한 대우, 로마 박물관에서의 질서정연한 관람객들, 암스테르담 유학생의 경험담, 리스본 레스토랑에서 받은 따뜻한 미소. 모든 것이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지고 있었어요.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요? 저는 더 파고들어 물었습니다. 문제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외교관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한국인들은 어딜 가든 그 나라의 법과 문화를 존중해요. 관광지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현지 규칙을 무시하는 일이 거의 없죠. 그의 말이 맞았어요. 제가 만난 모든 현지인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바로 그것이었거든요. 한국인들은 조용하고 예의 바른 손님이라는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각국 정부들도 한국인들에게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비자를 면제해주는 게 리스크가 아니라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는 거죠. 외교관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이 특별한 건 겸손함이에요. 자신들의 성취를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모습이 유럽인들에게는 매우 인상적으로 비춰져요. 카페를 나서며 저는 유럽의 거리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석 달 전 이 취재를 시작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어요. 한국 여권의 힘은 협상 테이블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매일매일 한국인들이 보여준 작은 배려들, 지켜온 약속들, 조용한 성실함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진 거였어요. 세계가 한국을 기억하는 방식을 이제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들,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신뢰할 만한 사람들, 소란스럽지 않지만 항상 준비된 사람들, 겸손하지만 실력 있는 사람들. 그래서 파란색 여권 하나만으로도 전 세계의 문이 열리는 거였죠. 호텔로 돌아와 저는 마지막 취재 노트를 정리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이렇게 타이핑했어요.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다. 그 나라 국민들이 세계 곳곳에서 쌓아온 신뢰의 증서다. 한국의 파란 여권이 가진 조용한 힘은 화려한 외교나 경제력이 아닌 일상에서 보여준 작은 성실함에서 나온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소프트 파워의 힘이다. 창밖으로 유럽의 밤풍경이 펼쳐졌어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한 취재였는데 이제는 국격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국격은 거창한 선언문이나 화려한 홍보 캠페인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평범한 일상에서, 작은 배려에서, 조용한 성실함에서 만들어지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한국 여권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조용한 힘을 가지게 된 이유였어요. 마지막 문장을 적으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는 모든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힘은 소리내지 않아도 세상을 움직인다는 것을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